네, 안녕하세요. 뭉게구름티비의 구름이입니다. 한 번에 요거, 요거 찍는 거랑, 네, 요거 찍는 거랑 지금 이제 찍을 영상이랑 합쳐서 하고 있는데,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세요. 이렇게. 나름 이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요번에도 겨울 특집으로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트리를 하기 위한, 위해서는, 아, 그냥 바로 준비. 그냥 바로 준비. 참나무잎, 전나무잎, 자작나무잎 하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어떤 모습인지 봐야 되기 때문에 묘목을 몇 개 한번 심어주도록 하죠. 몇 개 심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요거, 요거, 뼈가루, 가루까지 해서 일단, 아, 저, 어, 여기 옆에다가, 뒤에다가, 음, 얘는 아니야. 오우, 깜짝이야. 어, 저거 괜찮은데? 음, 합시다. 자, 일단 준비물은요, 요거 있으면 돼요. 전나무 묘목. 그래서 바로 여기 가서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게, 음, 이거니까 이따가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일단 데코를 한번 해, 해줍시다. 일단 이렇게 데코를 좀 해줘야지 사람들이 알아봐요. 뭘 알아봐? 저도 모르죠. 하, 일단은 내가 깔끔하니 일단은 이렇게 두고요. 저 트리 만들긴 좀 그러니까, 아 그래, 이렇게 만들지 말자. 잠깐만요. 이거 없애고 싶은데?
음? 없애자. <laughs> 자, 다시 만들도록 하자. 음, 이거 이번에는 일단 화분을 만들어 줍시다. 제가 생각하는 그런 트리는 그 저 머릿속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화분을 하나 만들어 줍시다. 좀 더 화분을 좀 크게 줄까요? 이 정도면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잠깐만요. 핸드폰 오래 만지니까 손이 아프다. 제가 저거, 저거 찍고 나서 지금 바로 찍는 거거든요. 갑자기 끊겨서, 갑자기 끊겨서 그런 돌발 상황이 있었는데, 그래도 여러분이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위에 이렇게 한 칸 더 하는 이유는요, 아래 거 지울 거예요. 잘못했어요. 잘했어야 되는데 못했어요. 응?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 음, 괜찮아. 여러분들 겨울에 영화 좋아하세요? 뭐 겨울 영화 하면 나홀로 집에죠. 나홀로 집에, 나홀로 집에. 진짜 재밌어요. 그 나, 나홀로 집에 투에서 그 트럼프 대통령 나와요. 트럼프 대통령 좀 못됐다. 아, 화분이 너무 큰가? 못 쓰겠나? 괜찮아, 뭐 겨울이니까. 크면 클수록 좋은 거지 뭐. 이렇게.
거의 티가 안 나는데? 저기요, 저 티가 안 나는데요? 한 이 정도를 좀 뚫어놓읍시다. 네, 제가 다 생각이 있어요. 화분에 담겨있는 트리 만들기라 하거든요. 제목을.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다 찍어놓은 것에 들어와서 제목을 다 아실 텐데 저는 지금 그런 아직 못 정한 그런 상황이어서 여기다가 하고요. 어? 어떻게 나가지? 그냥 제가 트리를 만듭시다. 그게 낫겠어요. 아닌가? 여기서 데코를 조금 해주면 되나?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요거를 조금 깎아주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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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파. 계속 많이 하면 그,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인생 게임 하세요. 인생 게임. Life is a game. 다음에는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아, 거대해야 되는데 좀. 이거 없앱시다. 다시 트리를 제가 만들게요. 네. 아니, 또 끊겼어요. 말이 됩니까? 어디까지 올라간 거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일단은 이거 지금 요, 남은 용량으로는 사 분, 어, 그 사 분 동안 녹화할 수 있다 하니까 사 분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죠. 여러분은 못 보셨을 거예요. 제가 지금 이거 끊긴 그런 거. 당연히 못 보겠죠.
하지만 짐작은 할 수 있겠죠. 이거 아마 다 편집해서 나갈걸요? 편집해서 나가거나 이 편으로 재생돼서 나가거나 둘 중 하나예요. 근데 저는 거의 편집 안 하고 하기 때문에, 왜냐, 편집을 하면요, 그 올라오는 시간이요 되게 길게, 길게 해요. 길게 잡지, 근데. 그래서 제가 거의 편집을 안 하는데 이번에도 안 하고 그냥 일, 이 편으로 나눌까요? 아, 이놈의 용량. 음, 뭔가 이상한데? 아. 그래서 야, 이거 트리 만드는 거 저도 이거 생각만 하고 직접 안 만들어 봤거든요? 야, 이게 잘, 잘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잘 나온다는 장담 못합니다. 십오 퍼센트 남았어요. 저 영상 못 찍을 수도 있어요. 갑자기 용, 갑자기 핸드폰 확 꺼져가지고. 못 찍으면 다시 이거 나가니, 그래도 다시 찍으니까 여러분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걱정들은 잘 안 하시겠죠? 왜냐면 전 초보자니깐요. 오, 괜찮다. 네. 일단은 트리 조금 더 하죠. 지금 삼 분 삼십 초 남았어요. 저 이거 잠깐 트리 다 완성할게요. 네, 그 다음에 일단 데코를 해주기 위해 점토, 점토. 주황색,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어!